이천판은 진짜 레전드 롤대남이네. 안타까워 죽겠노. 저런 게 진짜 노력을 안 해본 애들이야. 진짜 자기가 인생 살면서 노력 한 번도 안 해본 새끼들이 꼭 저런 말 한다? 정작 자기는 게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남의 노력은 그저 롤대남으로 치부하는 병신들. 아, 이거는 또 사칭 권법 써야겠는데요. 아니, 서폿이 근데 너무 자주 걸린다 진짜. 물론 저보다 잘하는 과거형 야스오들은 많아요. 날고 기었던 사람들 많아. 근데 현역으로 보면은 살아남았잖아. 여러분들 인지도가 진짜 있어야 인정을 받고 그런다니까 세상이. 지금 막 야스오 고트는 프제짱이잖아요. 제일 유명하기도 하고 야스오 장인 중에. 근데 일반인 중에서 프제짱보다 점수가 높아. 실제로도 진짜 프제짱 형님보다 잘해. 근데 안 유명하고 이러면은 아는 사람들만 이제 알고 세상은 이제 걔 누군데, 듣보잡 누군데 이런다니까 인식이.
아니, 우리 야스오 푸제짱이라는데?
총과 칼, 이걸로 내 섬을 되찾으리.
그 라인 꼬여서 양보 받으려고 닉을 깠는데 푸제짱 부캐 닉네임인데요? 와, 육십일 승 십오 패야. 푸제짱 아님 저, 저 사람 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푸제짱 짭이야? <laughs> 야, 씨발, 잠깐만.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맞아? 닉은 푸제짱 부캐로 깠는데 이게 닉네임이 야스오로 가려져 있으니까 이게 찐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
고통으로 살아있음을 느낀다. 이 세상은 불
갱시원님 만기태소 형님이에요? 진짜예요?
퍼스트 블러드.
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
분노가 떠오른다.
아니, 아씨, 못 잡을 뻔했네. 아, 시봉.
질서.
못 잡았으면 진짜 될 뻔했다. 와.
조화는 종속을 강요하기 위한 수단일 뿐.
적을 처치.
우주의 혼돈. 혼돈의 강철의 의지도 녹여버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
죽음으로 면
여기까지.
암흑을 피해 우주의 혼돈. 해야 할 일이라면 후회는 필요 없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자꾸, 아니 그러니까 사칭하고 내가 못하면은 진짜 사과하고 인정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저 다찌를 아까 전에, 아, 어제 해가지고 지금 화면 십오 점 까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전략 쓰는 건데 자꾸 지랄을 하네.
학살 중입니다.
아니 노틸 형 뭐해? 아니 아니 얘 평캔, 아 뭐 잡았으니까 뭐. 어우 씨봉다리 말봉다리. 어우 죽을 뻔. 애가 아마 전에 만났던 사일러스인가? 그 새끼인 것 같거든? 저거 말하는 뻔세 보니까.
처치했습니다.
새끼 꼽을 존나 주잖아. 아니 제가 못하면은 진짜 도계자 개박아야죠. 근데 이거 잘하고 있는데 자꾸 지랄을 하니까 저런 식으로. 내가 방송하고 있는 걸 왜 말하는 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봐봐요. 지금 정작 정글이 시봉 어? 나한테 꼽주면서 지가 못하고 있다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죽여주진 않겠다.
아, 아니 자이라 형 왜 여기서 죽어버린 거야 이거? 아니 난 또 정글이 없네.
세상을 불길로 새로 만들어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세상은 혼돈의 철수.
오케이! 뽀삐 킬 나이스. 오케이, 리신 오니까 뽀삐한테 킬 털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거 풀 쓰면 죽는데? 아이고 풀 쓰지 말고 죽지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차피 못 사는데. 까비 까비.
혼돈이 없다.
의심은 할 수 있어요 님들. 당연히 사칭한 거 잘못된 거고 올바르지 않은 행동은 맞는데, 시봉 못해야 이제 못하면은 알겠는데 지금 뭐 보여준 적도 없는데 지금 어? 못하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하니까 속이 개나가는 거지. 정작 지가 똥 싸고 있고 시봉.
바람을 만난 불씨처럼
근데 정글 차이 존나 나, 존나 나나보다. 이 형님 아까 만기태소 형님이라고 하지 않았나? 우리 정글이 존나 못하니까 만기 형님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주도권 아예 없으니까 정글이.
아니 미드도 그니까 아니 미드도 씨에스 두 배. 자, 오늘 팀운이 왜 이럴까. 잭스판도 그렇고 내가 슈퍼 캐리 하는 거 아니면 못 이겨 게임이.
씨발 정글. 또 정글 차이야?
내 고충 좀 알아줘봐요. 이걸 어떻게 안 징징게 개새끼들아. 이번 한 판만 보는 게 아니라, 아니 이게 그냥 지금까지 제가 방송 다섯 시간 했는데 다섯 시간 동안 다 그러니까 지금 저도 울분이 터집니다 여러분들. 존나 울고 싶어요 저도. 이해 좀 해줘 제발. 이거 있잖아요, 진짜 스님도 못 참는다니까. 나여가지고 이 정도만 징징거리는 거지 님들. 이건 스님도 욕해요 진짜로. 욕 한 번 안 쓰는 스님들이 이거는 패드립도 한다니까 진짜. 이해 좀 해줘야 돼 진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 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잡긴 했는데.
내가 소유.
아 죽었나? 제발. 아, 아 오케이. 리신 제압. 리신 제압 딴 거에 의미 두자. 나이스 나이스. 아 나도 약간 좀 멘탈 나가니까 아 좀 아쉽네 약간 살짝. 이런 것도 원래 저 안 죽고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건데 아 나 짜증난다 그냥. 롤은 진짜 여러분들 멘탈 게임인 것 같아. 내가 항상 롤 하면서 느끼는 건데 멘탈이 일단 받쳐줘야 게임 집중이 가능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개만 쏘셔도 감사히 받겠습니다 형님. 쏴주시는 마음이 중요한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씨봉다리 발봉다리 라이영탁. 진짜 뭐 하는 거야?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이. 아 이러면 할만한데요. 어 선에는 안 쳐도 되겠다. 이러면은 넘어왔네 게임. 나이스. 아타칸까지. 저 경상도 양산에 삽니다 형님. 놀러 오시나요? 어! 양산이면 이게 그 형님이 이게 띠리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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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웃는 분이 있으신데 날 좋아하지 말고 좀.
그러니까 짭제짱이 제일 잘하는데?
예. 아 오히려 잠깐만 개 좋은데 이러면? 아 미안, 나 뺄걸 그냥. 아 근데 어 그래도 나이스. 도시락 다 쌌어요. 다 죽여 이 개새끼들. 내가 다 만들어놨어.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제발. 아니 뽀삐가 근데 이걸 쳐박네. 오히려 좋거든요 이러면. 이러면 이제 바로 먹으면 되잖아. Good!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뽀삐의 이제 무리를 오히려 기회로 봤죠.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 체급이야, 체급. Physical. Get it.
짭제짱 해주는 거냐고. 아니 프제짱 사칭할 만하네.
아니 만기 형님이 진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고요? 짭제짱 해주는 거냐고, 프제짱 사칭할만 하다고요? 똥깐마 진짜예요 이거? 지랄. 인생 업적이 이게 진짜예요? 쇼츠 각이 이게 맛있는데요? 사랑합니다 만기 형님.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봉! 아 피했으면은 진짜. 하지만 이큐플로 애쉬까지 데려가주면서 끝내! 할 거라 했어, 할 거라 했어. 스오 형이 제일 잘한다고요! 씨봉다리 말봉다리 라이 영탁 도고발 세나니 영탁! 이거 진짜예요? <laughs> 아니 만기 형님 진짜예요 이거? 극찬을 잠시만. <laughs> 아니 만기 형님 뭐라고요?
야, 스오 형이 제일 잘하는데 뭐 초반에 차단 어쩌고는 자이라였지 처음에. 자이라랑 약간 그거였지. 야, 자이라 씨발 자이라 형이 제일 못했어 솔직히 말해서. 아니 정글 없이 게임했다니까?
지, 진짜예요? 어 잠깐만, 이 틈을 타서 그럼 혹시 친추 한번.
만기 형님 팬입니다. 형님만 저를 믿어주셨군요. 아니요, 딱히 믿진 않았습니다만 그냥 결과를 보니까 잘하길래 그냥 잘한다라고 했을 뿐 딱히 믿진 않았어요. <laughs> 저 딱히 믿진 않았습니다. <laughs> 아니 야스오가 근데 막 공칠공 해봐 내가 믿었겠냐고. 아, 예, 그 마음껏 쓰세요. 예, 예, 마음껏 쓰시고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어쩌다가 차단을 당하셨지. 근데 내가 볼 땐 자이라가 범인이야.
사칭을 하는 이유가 저의 우상 형님도 이게 페이커 형님을 이번에 이 사람은
Can I meet?
미드 칼날부리. 너 누군데? 서포터?
One thing!